일단 먼저 합격을 너무 축하드립니다. 박수 짝짝짝짝. 와!
저는 한양대 에리카 디자인 계열에 합격한 임유나입니다. 하나는 비실기 전형으로 합격했고 하나는 실기 전형으로 합격했습니다. 비실기는 이십오 대 일이고 실기는 삼십일 대 일. 육각너트랑 스패너가 두 개가 나왔는데 특성을 활용해서 자유롭게 표현하는 거였습니다. 어, 일단 스패너가 긴 거니까 이거를 하나의 축으로 사용해서 공간감을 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썼고, 너트는 하나를 크게 그려서 일단 눈에 띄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했습니다. 스케치 오십 분 동안 하고 밑색을 두 시간 정도 깔고 화이트 한 시간 하고 나머지 시간은 색연필이랑 종이를 했습니다. 일단 묘사를 제가 그렸던 그림 중에 가장 탔다고 생각을 해서 그 묘사가 만족스럽고 금속 질감이 잘 나타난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.
어.
저는 포인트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를 그릴 때도 처음에 너무 무채색이 되는 것 같아서 너트를 포인트 부분에는 색깔을 노란색이랑 빨간색을 해서 눈에 띄게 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빨간색을 많이 쓰는데 빨간색을 쓸 때 농도를 약간 진하게 해서 쨍하게 채도 높게 제가 자주 쓰는 방법입니다. 어, 제가 이 에리카 준비를 할 때 선생님이 그때 한 명 한 명 맞춰서 부족한 점을 보완해 주셔서 이게 스스로도 부족한 점을 깨닫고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저의 개인의 상황에 맞춰준다는 느낌이 들어서 잘 다닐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평소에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는데 마침 진학한 고등학교가 미술중점학교여서 그냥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
와, 그냥 시작, 그냥 해보자라는 느낌으로.
<laughs> 끈기랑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 같은데 수시 특강을 하면서 합격을 해서 점점 애들이 사라지는데 그 과정을 버텨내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
하긴 흔들리면은 그림도 흔들릴 테니까.
합격한 선배들 그림을 보면서 아니면 그런 펜톤 유튜브에 올라오는 <laughs> 인터뷰 같은 걸 보면서 동기부여가 많이 됐습니다.
아, 다행이네요.
선생님들께 많이 챙겨주시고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